뭐 하는 식어? 너! 앉아. 앉아. 왜 이러노? 아빠 앉아, 앉아. 이건 안 돼. 나 같이 줄게. 안 돼. 이거는 안 돼. 튀김 걸려서 안 된다고. 에? 근데 여왕벌 어디 갔노? <laughs> 여왕벌 어디 갔노? 여왕벌.
밥 먹고 주무신다.
<laughs> 쟤는 안 움직이나? 응? 백야는 뭐하노?
Nope.
돼지! 돼지야! 돼지! 뚱땡이! 뚱땡이 나갔어요. 응, 지금 아빠 이거 먹는 거 몰랐죠? 아빠 먹고 있었어. 자다 깼구나. 자다 깨서 좀 이상한 게 뭔지 모르구나. 미안해. 아빠가 몰래 이걸 먹고 있어요. 어떻게 알았어? 아니야. 봐봐. 오빠들은 먹을 생각 없니? 먹을 생각을 해. 자, 다시 들어가. 들어가! 너 다시 들어가.
왜 불렀는데?
아, 지금 뭐 하나 해서. 들어가, 가라, 가라. <laughs> 내가 뭐 했어? 난 먹은 거밖에 없어. 아, 먹을 때 안 불렀다고? 미안해. 네가 자고 있었어, 코 골고. 아니, 코 골고 자다가 왜 깨가지고 갑자기 아빠한테 화를 내. 아니야. 네가 먹는 게 아니라고. 아, 갑자기.
왜 화를 내는 거야?
지금 왜 화가 나? 아빠 진짜 니 뭔데? 돌아가면 왜 이래? 안 돼. 아빠 이거 다 먹었어. 내일 먹을 거야, 남은 건. 아빠 요즘에 다이어트 해야 돼.
왜?
아, 요즘에 영상 보니까 나 머리도 감아야 되고. 네, 지금 머리에 떡 지고 맨날 누가 보면 무슨 백수 아저씨인 줄 알겠더라. 동네에서 씨.
동네 바보.
동네 바보인 줄 알겠어. 이 편집해라. 이상한 얘기하지 마요. 아빠 배부르다.
다 먹었나?
어. 너 이제 들어가 자.
Nope.
알았지?
Nope.
자.
Nope.
안녕.
Nope.
아빠, 야, 약 올리는 게 아니라 나는 이제 다 먹어서 이제 치울 거야. 니네 간식 많이 주잖아. 너, 응? 아빠가 솔직히 네 뚱땡이로 아빠가 만든 거잖아. 알지? 네 뚱땡이, 그래. 아빠가 네 위를 늘어나게 해주고 다 해주잖아.
<laughs> 위를 늘어나게 해줘.
응, 엄청 많이 해준다. 맞지? 그래, 알아. 니도 나한테 고마워한다고. 노래 한 곡 해. 어? 그래. 우, 세요. 세요, 어, 어. 맞춰서, 세요. 그렇지. 세요, 어. 세요. 세요, 어. 여왕벌 어디 갔노? 여왕벌 어디 갔노? 여왕벌. 돼지. 돼지야. 뚱땡이. 뚱땡이 나갔어요. 응, 지금 아빠 이거 먹는 거 몰랐죠?